오케이. 한 칸만 더 넘어보자. 아. 다시. 위에 길이 있어요. 다시. 아까 어떻게 올라갔지? 아! 자. 다시. 오케이. 오케이. 다시. 여기서 추진력을 얻어야 된다. 아, 저기가 아닌가? 여기 올라가는 길 아닌가요? 아, 뭔가 시스템적인 벽에 막히는 느낌이네? 지금 보니까? 그죠? 약간 시스템적인 벽에 막히는 느낌 같은데? 네. 네, 그죠. 아, 여기가 아니에요. 여기 아니야. 튕겼어요, 튕겼어. 그럼 어디지? 지금 길을 완전히 못 찾고 있네? 위로 가볼까요, 다시? 그럼 결국 여기라는 소린데. 여기도 여기 있거든요? 이번엔 이쪽으로 가볼게요. 여기 이렇게 넓은 길이 있었나? 내가 아까 발견 못한 건가요? 여기 원래 이런 길이 있었나? 아, 내가 원래 발견 못했나요? 이런 어리석은 사람? <laughs> 네, 어리석은 BJ가 되겠습니다. 네, 여기 그냥 대놓고 길이 있는데, 네, 여기가 뭔가 맞는 것 같아요. 이럴 수가. 내가 계속 언덕만 올라갔었나봐요. 네. 자, 그러면 여기에도 넣을 수 있다는 게 있겠네? 뭐 왔다 갔다 방어하다 보니까 먹을 건 다 모았어요. 네. 자, 이건 또 뭐냐? 자, 시작하자마자 건들면 안 될 것 같은데? 네, 저 밑에 있죠, 이게. 일단 이걸 데려와야 돼요.
데리고 올 수 있으려나? 못 올라오죠? 지금 얘 힘으로는 안 돼요. 그냥 올라가야 돼, 일단. 일단 이걸 눌러서. 뭐지? 아, 설마! 저건 내가 아니라 제가 눌러야 되는 건가? 어어. 아하, 나루호도. 나루호도. 오케이. 네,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넘어갑니다. 자, 다시 얘를 끌고 와서 내가 다음에 같이 뛰는 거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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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이고, 내가 너무 나갔다. 야야야야야, 나만 보내지 마. 야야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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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자, 끌고 오고. 오케이, 오케이. 아직. 얘로 건드려야 되는 거예요. 중요한 건 얘로 건드려야 돼. 야! 아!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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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떨어질 거야. 다시 올 거야. 다시 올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자. 뭐야, 뭐야, 뭐야. 어디 있어? 어디 있어요? 뭐지? 됐나? 아, 내가 모르는 얼떨결에 지금. 자, 처치가 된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일단 여기로 가봐야 되겠네. 아, 네, 지금, 네, 가야죠. 그러니까 걔가 그냥 넘어간 것 같아요. 알아서 그 쳐줘가지고. 막힌 구멍 뚫어진 것 같아요. 잠깐만 ESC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건 뭐 저장 같은 게 없나? 아, 라스트 체크포인트 뭐 이런 거 있네요. 어허, 오케이. 이해했어요. 자, 이거는 내일에 이제 좀 본격적으로 해볼까요? 요 다음 포인트까지만 가보고 한번, 내일에는 시작을 이거부터 해봐도 될 것 같다. 오, 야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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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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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설마 동굴이 막혔다는 거 그런 건 아니겠지? 네, 지금 천재지변인가요, 이거? 아, 뜨거! 그런 건 없네. 자, 네, 그니까. 호! 오케이, 올라갔어요. 옆에, 옆에, 옆에. 옆에. 네, 이걸 모아야죠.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앞으로 가면 되죠. 자, 쫙 가요. 요쪽에도 먹는 게 있을 것 같은데. 없죠? 여기로 가봐요. 아, 네네. 아, 그니까 모으거나 방출할 수가 있더라고요. 오케이. 어허. 여긴가? 지금 일단 들어간 데는 여기 같은데, 뭐 모으라고 이렇게까지 두는 것 같네요. 잠깐만요. 여기 좀 가볼게요. 역시 모으는 게 있죠, 역시. 아까 한바탕 이게 좀 헷갈리고 나서 이제 알게 된 사실이 있는데, 여기 이런 게 다 흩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넓게 있는 거예요, 여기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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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밑에 하나. 오케이. 그대로 이제 넣으면 되겠네. 자, 들어가보죠. 오케이. 요 라인만 클리어하고, 요 구간만 클리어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내일에서 이어서 해봐요, 한번. 이거. 일단은 되게 복잡하네. 일단 꼬리는 여긴데, 이건 뭐지? 이번엔 초록색 공도 있다는 소린가? 일단 떨어져 보지 않으면 이야기가 안 될 것 같아요. 떨어지고. 자, 어딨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일단 이쪽으로. 뭐지 이게? 이게 뭘까요? 지금 아직 딱히 공 같은 게 안 보이는데? 아, 잠깐만, 저게 설마 공인가? 오케이, 자, 공 찾았어요. 저 초록색도 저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이 노란 공을, 오케이, 여기다 냅두고, 그다음에 여기 있는 거를, 오케이, 데려오면 되죠. 이대로는 안 되나 보네요. 여기 뭐 건드리는 게 있나? 일단은 이대로는 안 되네요. 다른 뭔가가 필요해요. 여기서 다른 뭔가를 하려면 뭐가 있어야 되지? 요건가? 아, 잠깐만, 근데 너무 높은데 여기는? 어떤 방식이 있을까요? 여기는 못 가는 것 같고. 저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 내가 뭐 잘못 보고 있나? 이거를 제대로 끌고 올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있나? 아니야, 없어요, 없어, 없어. 아! 그래. 하나 생각난 게 있네요. 일단 여기로 와봐. 밀고.
아, 그래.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아, 네. 아하하하. 이게 딱 느낌이 왔네요. 네. 자, 열렸죠? 이제 끌고 와서 안 움직이네, 이거? 끌고 오려고 해도. 잠깐만, 이거를 그럼 엎질러야 되는데? 이거 나 혼자서 떨어져야 되겠네? 자, 올라가죠. 와, 이게 근데 타일을 진짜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긴 드네요, 진짜. 잠깐만, 이거 건드리지 않고 할 수 있나? 없죠? 일단 이거 건드려야 되네. 자, 이걸 건드리지 않고 여기 가서 득을 볼 수는 없죠. 오케이. 한마디로 한 칸 더 해야 됩니다. 이제 이쪽으로 데려와야죠. 따라와요. 오케이. 처음에 요 위치죠? 오케이. 야, 난이도가 점점 어려워지네. 오케이, 하나 넣었고요. 오케이. 야, 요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 간단하게 Influx에 대해서 해봤는데, 자, 오늘은 간단하게 맛보기를 여기까지 하고, 내일 방송할 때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녹화를 일단 종료할게요.